고령화는 심각해지는데 이걸 부양할 인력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AI 돌봄 로봇이죠. 24시간 지치지 않고 감정 소모 없이 일관됩니다. 기존의 휴먼 케어를 능가할 것이라고 하죠. 실제로 우리도 AI한테 위로받고 있으니까 이게 사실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런데 모두가 한 방향을 바라볼 때 잠시 멈춰서서 의문을 제기해봅니다. 과연 AI 돌봄 로봇은 무조건 좋을까요? AI는 할루시네이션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에게 거짓말을 해서 이게 문제가 된다? 얼마 전에 오픈AI에서 할루시네이션이 왜 나오는지 이유를 알아냈는데요. 이게 평가 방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른다고 답하면 0점이고 추측해서 맞추면 점수를 받습니다. 구조 자체가 그랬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조가 대충 맞추는 걸 장려하고 모르는 걸 인정하지 않는 결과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렇게 자신 있게 틀리는 모델을 만들어낸 거죠. 근데 이건 사실 사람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모른다고 인정하기보다 아는 척하고 싶어 하지 않나요? 인터넷에서 우리는 모든 분야의 박사가 되곤 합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거겠네요. 원인을 규명했으니 이제 이건 금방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할루시네이션은 이제 큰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얼마 전 이슈가 되었던 효돌이를 기억하시나요? 효돌이가 출연한 다큐는 무려 60만의 조회수를 자랑합니다. 저도 되게 기분 좋게 본 기억이 있는데요. 실제로 부족한 요양 인력을 기술로 해결하고자 하는 접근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가격을 한번 봅시다. 처음 제품을 살 때 150만 원이고 월 렌탈료가 6만 7천 원이네요. 사람 목숨을 숫자로 바꿀 순 없겠지만 이건 조금 비싸지 않나요? 이 효돌이라는 돌봄 로봇은 하루 동안 수면, 기분, 통증, 하루의 계획 등을 질문해 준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리포트도 작성해 준다고 하죠. 24시간 동안 안전관리도 해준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땐 좀 비싼 것 같다는 거예요. 효돌이를 만든 회사를 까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너무 비싸면 이게 대중화되기 어렵다는 겁니다. 요즘 오픈소스 모델도 나오고 150만 원이면 사실 로컬에서 돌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신 노트북 가격이니까요. 월 비용을 7만 원씩이나 받을 정도로 엄청난 성능은 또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새로운 멋진 기업이 합리적으로 효과적인 돌봄을 수행하는 로봇을 만들 기회도 있겠네요. 결국 이 돌봄 로봇이 얼마나 채택되느냐는 같은 성능으로 사람이 싼가 로봇이 싼가의 문제일 겁니다. 인공지능을 탑재한 돌봄 로봇을 제조하고 유지하는 비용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면 노인 돌봄의 표준은 여전히 인간이 되겠죠. 제가 좀 가봐서 아는데요. 요양보호사의 부담을 경감하기 위한 기초적인 자동화조차 도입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각도나 높낮이를 조절하는 침대조차 없어서 요양보호사들이 손으로 직접 핸들을 돌려야 하죠. 전동 침대에 들이는 비용도 지불하기 어려운데 그 비싼 AI 돌봄 로봇이 정말 상용화가 가능할까요? 게다가 요양보호사는 생각보다 어려운 일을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로봇이 따라하기 어려운 일을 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너무나도 다양한 현장에 놓인다는 거죠. AI는 상황을 그때그때 이해하고 판단하는 힘이 떨어집니다. 정해진 규칙에는 로봇은 강하지만 예외에는 약하죠. 그러나 요양보호사들은 얼마나 많은 예외가 생길까요? 갑작스러운 낙상, 환자의 감정 변화, 이렇게 그때그때 달라지는 예외적인 행동에 즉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잘못되었을 때 바로 사람 목숨이 위험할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본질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AI와 로봇은 반복되는 물리적 보조와 정보 제공에는 아주 우수합니다. 그렇다면 그게 돌봄이 될 수 있을까요? 특히 고민 상담의 경우 잘 들어주는 게 그 자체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 말하기만 해도 속이 시원하죠. 그건 어쩌면 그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나의 문제에 함께 해준다는, 내가 그 사람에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돌봄은 신뢰와 정서적 유대를 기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게 쌓이기까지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죠. 이건 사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 당연히 실수하면서 배우겠죠. 하지만 최대한 실수하지 않게, 혹시 실수하더라도 최대한 적은 피해가 일어나게 우리는 그런 시스템을 오랜 시간과 경험을 통해 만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AI 돌봄 로봇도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은 결국 적은 비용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겠죠. 그래서 나름 쓸만한 공짜 서비스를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카카오에서 만든 카나나 앱입니다. 카카오 분들을 한두 번 뵙긴 했는데 제가 뭐 돈 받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건 진짜로 괜찮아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돌봄 로봇에서는 최초 150만원, 월 6만원에 질문해주고 건강 코칭을 해주는데 이 질문이나 코칭 정도는 카나나에서도 해줄 수 있거든요. 이게 무료입니다. 실제로 카나나에서 좀 쓸만한 게 reminder라는 기능인데요. 대화하는 것처럼 입력하면 알아서 알림을 해주고요. 건강 정보 알려달라고 하면 실제로 꽤 잘 알려줍니다. 실제로 얘랑 말도 할 수 있으니까 핸드폰에 돌봄 로봇을 넣은 거랑 비슷하기도 하겠네요. 카나의 말투도 설정할 수 있죠. 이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걸 맞춤으로 세팅할 수 있는 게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좋은 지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부모님이랑 방 파서 쓰고 있는데 좋은 거 찾으면 공유하는 영상 하나 만들어 볼게요. 결국 이런 게 모이고 모여서 노인 돌봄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과정이 되지 않을까요? 각설하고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기술로 노인 돌봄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여러 인식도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무엇보다도 노인이 쓸모없고 지킴의 대상일 뿐이라는 인식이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어르신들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꽤 많은 사회적 기능을 담당해 주시거든요. 손주 돌봄이 대표적이고 의료나 문화, 그리고 관광의 큰 소비 주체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걸 떠나서 사실 존재 그 자체로 안정감을 주는 우리들의 어머니, 우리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하는 거죠. 그거면 충분하니까요. 누군가는 노인에 대한 부양비가 비합리적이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그거 사실 죄책감에 의해서 지탱되는 거 아니냐고 하겠죠. 그런데 원래 사랑은 비합리적입니다. 받을 수 없는 것을 주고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기뻐하는 감정이며 그 사랑을 느끼는 사람을 우리는 인간답다고 하죠. 무언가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유를 물어보면 그냥 좋아서라고 말하는 것처럼 사랑은 인간의 이성을 넘어선 인간 그 자체의 진실일 것입니다. 노인을 경멸하는 사회는 결국 자신의 미래를 부정하는 사회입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은 우리를 소위 쓸모없게 AI에 비해 노인답게 만들고 있죠. 결국 언젠가 우리 모두는 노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 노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기술이 우리가 직면한 사회 문제를 멋지게 해결하길 희망합니다.